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욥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나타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엘리후는 하나님 멀리 계심으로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말씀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하나님은 욥의 간절한 간구를 들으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욥을 축복하셔서 회복하시지요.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은 매우 뜻밖입니다. 욥에게 어떤 설명이나 또 해명이나 또 시시비비를 가리는 그런 말씀을 하기보다는 욥에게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는 말씀을 하시죠. 오늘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질문이 무엇입니까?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의 때 욥 네가 어디 있었는지 질문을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창조 세계에 대해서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에서 어떤 존재인지 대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뭐 듣는 이야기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가 어떤 곳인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글을 찾아서 읽을 때마다 수치가 달라지는 것도 일반 일반인들에게는 놀라운 일인데요. 우주의 크기가 어느 정도나 될 것 같습니까? 근래 자료를 보니까 인간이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구백삼십억 광년이라고 합니다. 구백삼십억 광년. 빛의 속도가 똑딱하는 일 초에 약 삼십만 킬로미터를 갑니다. 케이티엑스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갑니다. 그쵸? 시속, 시속 삼백 킬로미터. 그런데 빛은 시속이 아니고 일 초에 똑딱 하는 순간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갑니다. 얼마나 멀리 갑니까? 그래서 빛의 속도로 똑딱 하는 사이에 가는 이 삼십만 킬로의 속도로 일 년을 가는 거리를 일광년이라고 합니다. 벌써 이제 계산이 안 되죠. 우리 이렇게 그 속도로 우주의 크기를 조사해 봤더니 구백삼십억 광년이다. 상상이 안 되는 크기입니다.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를 생각하게 하는데요. 우리가 속해 있는 지구, 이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한 바퀴 이렇게 일 년에 돌잖아요. 이 태양계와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 우리 은하, 우리 은하가 어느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느냐면 약 십만 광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크기가. 그럼 우리 바로 이웃에 있는 은하까지 이동하는 데는 빛의 속도로 얼마를 가야 될 것 같습니까? 십칠만 구천 년을 가야 빛의 속도로 우리 은하 옆에 있는 은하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큽니까? 그러면 우리 은하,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은하 그 안에 항성의 개수는 몇 개나 될 것 같습니까? 자, 항성이 있고 행성이 있습니다. 항성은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고 열을 내는 별을 항성이라고 그러고, 항상 일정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붙박이 별이라고 부릅니다. 행성이 있어요. 행성. 항성 주위를 돌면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천체를 행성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지구는 행성이죠. 태양계 뭐 수금지화 목토 천해 명, 옛날에 명성, 명왕성까지 있었으니까 이걸 행성이라고 그러잖아요. 행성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우리 태양계에서는 태양만이 빛을 스스로 냅니다. 열도 내고 이걸 항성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속해 있는 은하 안에만 항성이 오천억 개에서 육천억 개나 된다고 합니다. 상상이 안 되죠. 안드로메다 은하라는 게 있는데 뭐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안드로메다 은하에만 항성이 일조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은하 안에만 오천억에서 육천억 개의 항성이 있고, 그렇다면 지금까지 관측 가능한 이 우주에는 뭐 우리 은하라든지 안드로메다 은하라든지 이런 은하의 개수가 또 거의 이천억 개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머리가 폭발할 것 같죠? 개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우주가 광활한지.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는 어마어마합니다. 말, 인간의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우리 지구는 정말 뭐 점이라고도 볼 수 없어요. 예를 들면 보이저호가 태양계를 벗어나면서 뒤돌아가지고 지구를 촬영한 것을 보내왔는데 그냥 점 하나, 말 그대로 그렇게 작은 별인데 이 지구가 얼마나 신비합니까? 총을 쐈을 때 총알의 속도가 대략 초속 사백 미터라고 합니다. 빵 하고 쏴면 일 초에 사백 미터를 날아가는데, 지구가 태양을 일 년에 한 바퀴 돌잖아요. 이렇게 일 년에 한 바퀴 돕니다. 또 매일 스스로 한 바퀴 이렇게 돌죠. 스스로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것을 자전이라고 그러고, 일 년에 태양을, 예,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도는 것을 공전이라고 그러는데, 지구가 스스로 매일 한 바퀴 도는 자전 속도가 일 초에 사백팔십 미터입니다.
총알보다 더 빨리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이 큰 지구가. 그리고 태양을 일 년에 한 바퀴 도는 이 공전 속도는 초속 이십구 점 팔 킬로미터. 그러니까 얼마나 지구가 빨리 스스로 돌면서 우주를 이렇게 예, 한 바퀴 도는지. 여러분, 물체가 움직이면 소리가 나게 되잖아요. 지구가 얼마나 큰 소리를 내면서 돌겠습니까? 우리는 그 소리를 못 듣고 있는 거죠. 그러면 태양은 아까 말했잖아요. 항성으로서 붙박이 별이라고. 태양은 가만히 있습니까? 태양도 우리 은하 중심을 이렇게 공전합니다. 그러면 태양이 은하계에서 공전하는 속도는 몇 킬로 되냐면 초속 이백삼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니 상상이 안 되잖아요. 지구가 태양을 도는데 태양계는 태양을 중심으로 우리 은하를 또 공전을 해요. 그러니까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지금 이 우주에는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사는 이 지구만 하더라도 우리가 지구를 다 압니까? 모르잖아요. 특히 인간이 잘 모르는 영역이 바로 바다입니다. 바다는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바다 깊숙이 미스테리가 너무나 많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예, 연구하는 사람들, 바다를 연구하는 해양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해내고 있지만 아직도 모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 바다의 신비가 얼마나 놀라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신 하나님은 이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이잖아요. 인간이 하나님의 지혜를 닮아서 지식을 많이 축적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연구하여 발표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바뀌고 또 바뀝니다. 그럼에도 인간이 알아낸 것을 가지고 우리가 대단한 것을 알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 매우 작은 부분만 겨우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비교해 보면 인간은 얼마나 작은 존재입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욥에게만 하는 얘기가 아니죠. 모든 인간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인간은 시간적인 한계와 공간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조 때 인류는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태고라는 시간은 인간 전체의 존재적 한계를 드러냅니다. 오 절에도 말하죠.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우주 만물, 창조 세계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만든 것이죠. 이 세상 만물은 저절로 자연스럽게 되는 것은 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지으신 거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요. 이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피조세계죠. 어떻게 보면 자연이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는 표현입니다. 스스로 저절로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만드신 거라는 겁니다. 그때 인간이 존재했습니까? 욥이 그때 있었습니까? 인간은 이처럼 시간적 한계를 가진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나 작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팔 절 얘기하죠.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 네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바다와 육지의 경계를 누가 정했습니까? 하나님이 정했습니다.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바다와 육지의 경계가 분명하죠. 가끔 이상한 일이 일어나서 바다가 육지를 살짝 침범하지만 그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바다가 육지를 침범하지 못하고 자기 자리를 지킵니다.
누가 그걸 정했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이 육지와 바다의 경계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십이 절 이하에는 인간의 공간적 한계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이 절이 말하죠. 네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다시 말하면 너의 일평생에 한 번이라도 아침이 오도록 명령한 적이 있느냐? 그런 질문이죠. 새벽에게 동이 언제 터야 하는지 알려준 적이 있느냐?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새벽에 동이 터서 아침이 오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우주 만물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자전을 하고 빠른 속도로 공전을 하며 빠른 속도로 태양계가 움직입니다. 전혀 우리는 알아챌 수 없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어둠이 사라지고 새벽에 동이 터서 아침이 옵니다. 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죠. 인간이 아무리 뛰어나고 능력이 있어도 아침이 와라, 태양아 비춰라, 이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십삼 절에도 말하죠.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여기서 악한 자들은 직접적으로는 어둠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 깜깜한 어둠이 사라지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날마다 경험합니다. 이제 해가 길어, 짧아져 가지고 새벽에 오고 갈 때 아직 좀 어두컴컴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컴컴할 때 와서 기도하고 가다 보면 환해지지 않습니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밤이 아침이 되면 사라져 버립니다. 그걸 어, 문학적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제 해가 떠올라 가지고 보이지 않았던 모든 이 하나님의 피조 세계가 눈에 보이는 거죠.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그래서 결국은 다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빛이 비치면 땅은 반죽한 진흙덩이처럼 점점 형태가 드러나고 만물은 옷을 입은 듯 선명해진다. 아침이 밝으면 어둠이 물러간다. 밤새 기세등등하던 어둠의 팔은 꺾이고 만다. 이런 뜻입니다. 빛을 밝히시는 하나님이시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말하죠. 네가 바다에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깊은 바다 속에 무엇이 있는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인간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수압이라는 게 있어서 인간이 들어가려고 해도 깊은 바닷속에 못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과학적인 장비를 깊이 넣어서 인간이 연구해내지만 인간이 알아낸 것은 아직도 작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인간은 공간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예요. 또 십칠 절도 말합니다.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인간은 죽음의 세계에도 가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대단하다 하더라도 죽음에 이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죽음의 그 공간에까지 갔다가 돌아올 수 없잖아요. 하나님은 바다 깊은 곳, 그리고 죽음의 세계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인간이 감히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는 얘기죠. 오늘 매일 성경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제일 밑에 보시면 인과 법칙을 창조 세계를 총괄하는 지혜로 여기며 이를 근거로 자신의 고난이 부당하다고 억울해하는 욥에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친구들은 인과 법칙의 원리에 따라서 네가 지금 고난을 겪는 것은 죄를 범한 것 때문이야. 그러니 네 죄를 회개해 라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욥은 또 어떻게 주장을 하는 거냐면 이 인과응보의 법칙을 따라서 하나님, 내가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벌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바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창조 세계에 대해 무지한 그의 한계를 인정하라고 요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인간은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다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크신 하나님 앞에 인간은 매우 작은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지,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라는 것이죠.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